오늘은 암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과 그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암 발병의 주요 원인들은 유전적인 요인, 생활습관, 환경 요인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암 예방을 위해서는 적극적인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한데요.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 개선 팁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암 예방에 좋은 음식 챙겨 먹기. 첫 번째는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둘째, 마늘. 마늘은 항암 효과가 뛰어난 식품 중 하나로 알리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와 항균 작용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 토마토에는 리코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견과류. 견과류에는 비타민 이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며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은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씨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고 유방암, 대장암, 위암 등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체중 관리 필수. 비만은 여러 가지 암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체내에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이로 인해 당뇨병, 고혈압 등의 만성질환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체중 관리는 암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꾸준히 운동하기. 운동은 암 예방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체 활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등 다양한 효과가 있으며 실제로 꾸준한 운동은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등 일부 암 발생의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운동이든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흥미를 느끼는 운동을 선택하고 목표를 설정하여 동기부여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금연과 금주. 흡연과 음주는 암 발생에 큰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 중 하나로 담배 연기는 약 칠천 종의 유해물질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 중 육십여 종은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된다고 해요. 흡연은 폐암, 후두암, 구강암, 인후두암, 췌장암, 방광암 등 다양한 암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술의 주성분인 알코올은 인체의 유전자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음주로 인한 암으로는 구강암, 인후두암, 식도암, 위암, 대장암 등이 있으며 과도한 음주는 간암, 유방암, 췌장암 등의 발생 위험도 높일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중요. 국가에서 국민들을 대상으로 무료 또는 저렴한 비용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제공하고 있으니 해당 연령대나 성별에 맞는 검진 항목을 확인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도 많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을 때는 검사 결과를 꼼꼼히 확인하고 이상이 발견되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하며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추가적인 검사를 받는 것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 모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여 암으로부터 자유로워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